안녕하세요, 삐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모듈러 시리즈 부티크호텔 제품입니다. 제품 번호는 10297번이고요. 브릭수는 3066피스, 가격은 259,900원이고요. 미니 피규어는 총 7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박스 상단에는 모듈러 15주년 모듈러 빌딩 컬렉션이라고 적혀있는 모습이고요. 부티크 호텔이 웅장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호텔 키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부티크 호텔 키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해야 프로모션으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레고 스토어에 전화해서 물어보니 직원분께서 이렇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박스 뒷모습은 부티크호텔 내부와 타 modular와 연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뜯어볼게요. 박스를 뜯었을 때 구성품은 블럭 봉지 1번부터 14번까지 있었고, 밑판 하나, 설명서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봉지수를 늘려서 브릭을 더 찾기 쉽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조립을 했을 때 봉지 하나당 브릭수가 되게 적게 들어 있었어요. 조립을 하는데 블럭을 찾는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제 완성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모듈러 시리즈 부티크 호텔이 완성됐습니다. 역시 modular는 실물이 깡패인 것 같습니다. 먼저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피규어는 호텔리어 피규어입니다. 남성, 여성 피규어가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호텔리어 유니폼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스텔 올리브 그린 색상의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건물과 색상이 맞춰진 걸로 보이네요. 둘 다 고객께 항상 상냥하고 웃는 모습의 one face 얼굴이고요. 뒷모습은 유니폼의 뒷모습을 잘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호텔리어가 고객들의 짐을 옮겨주는 트롤리입니다. 여기에 가방과 캐리어를 넣고 이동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딱 맞게 설계한 것 같아요. 다음은 아트 갤러리 큐레이터로 보이는 여성 피규어입니다. 안경을 쓰고 있고 얼굴에 점이 있네요. 귀엽습니다. 하트 목걸이와 노란 가디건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one face 얼굴이고요. 뒷모습은 묶은 머리에 머릿결 표현이 디테일하네요. 옷의 뒷모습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를 들고 있는 여성 피규어입니다. 복장을 보니 배낭도 메고 있고 여행객 같아 보이네요. 후드 티셔츠에 카메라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활짝 웃고 있는 모습과 눈을 감고 있는 표정의 투페이스입니다. 뒷모습은 후드 티셔츠의 후드 모양을 잘 표현했네요. 네, 다음은 양산과 캐리어를 들고 있는 여성 피규어입니다. 헤어 색상으로 봤을 때는 중년 여성으로 보이는데요. 예쁜 분홍 스프라이트 티셔츠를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캐리어 가방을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멋진 선글라스를 낀 모습과 선글라스를 벗고 있는 모습의 투페이스고요. 뒷모습도 스트라이프 티셔츠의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찰리 채플린 모자를 쓴 남성 피규어입니다. 멋진 정장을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들고 있는 가방에는 이런 계산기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One face 얼굴이고요. 네, 뒷모습은 입고 있는 정장 조끼의 뒷모습을 표현했네요. 네, 다음은 카페 노점상 남성 피규어입니다. 흰색 셔츠에 앞치마에는 귀여운 컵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안경을 끼고 있는 one face 얼굴이고요. 눈썹 색상을 보아 중후한 신사로 보입니다. 근데 헤어스타일은 염색을 했나요? 검정색의 리젠트 머리를 하고 있네요. 네, 뒷모습은 셔츠의 뒷모습과 앞치마를 묶은 뒷모습이 보이네요. 네, 다음은 카페 노점상입니다. 적은 브릭으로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노란 컵도 2개 있는 모습이고요. 다만 좀 아쉬운 게 바퀴가 뻑뻑해서 잘 굴러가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이 제품의 메인인 부티크 호텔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코너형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호텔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지기도 하면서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건물 하나하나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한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호텔 제일 꼭대기는 돔으로 구현되어 있어 호텔을 한층 더 고풍스럽고 멋지게 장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호텔 입구에는 별 5개가 있는 것으로 보아 5성급 호텔로 보이네요. 작은 테라스는 검정색 수갑 브릭으로 테라스를 표현을 했어요. 수갑 브릭으로 좀 더 고급스럽고 멋진 테라스를 구현한 게 놀라웠습니다. 네, 호텔 외관 왼쪽 편으로 오면은 호텔 벽에는 이런 게 붙어 있는데 Music Live Hall이라고 적혀 있네요. 날짜와 시간도 적혀 있는 모습입니다. 공연을 할 예정인가 봅니다. 계단으로 올라가면 야외 테라스가 있는 모습인데요. 박스 아트에서 보면은 호텔리어가 고객들에게 이렇게 술을 주는 장면이 있는데요. 고객들이 야외 테라스에서 술 한 잔을 하면서 즐기는 곳인가 봅니다. 야외 테라스에는 야자수를 이렇게 구현을 해놨는데 이것도 표현이 상당히 디테일하며 야외 테라스를 더 멋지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야외 테라스 뒤편에는 파란색 쓰레기통도 있는 모습입니다. 안에는 하얀색 크로아상 브릭이 있는데 아마 쓰레기를 표현을 해준 거겠죠.
네, 먼저 아트 갤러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간판에는 엘쿠보라고 되어 있는데 큐브라는 뜻이더라고요. 입체 미술 갤러리인 것 같네요. 부티크 호텔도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위로 각 층을 올려서 내부를 살펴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트 갤러리 내부에는 피카소 그림으로 추정되는 그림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에는 몬드리안 그림이 있습니다. 클리어 브릭으로 만들어진 조형물이 장식이 되어 있고요. 검정색 중절모를 쓴 조형물도 있는 모습이네요. 추상화도 있는 모습이고요. 아트 갤러리는 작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1층은 호텔 로비입니다. 꽃병도 있는 모습이고요. 호텔 카운터가 딱 눈에 보이네요. 클래식 전화기가 정말 귀엽습니다. 방문자를 기록해 놓은 기록 노트도 보이고요. 카운터 뒤편에는 객실 키가 걸려 있네요. 호텔 벽에는 다양한 색으로 조합된 액자가 걸려 있네요. 그 옆에는 붉은색 소파가 있는 모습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이렇게 표현한 모습인데요. 계단 손잡이 부분 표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이제 2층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죠. 2층은 객실을 표현했습니다. 객실은 두 개이고요. 작은 방, 큰 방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먼저 큰 방을 보면은 고객들 짐을 넣는 곳인 것 같아요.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좀 더 들어오면은 더블 사이즈 침대가 보입니다. 침대 옆에는 무드등이 빠질 수 없죠. 이 공간이 명당인 것 같은데요. 의자가 뱅글뱅글 돌아가는데 여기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창밖을 내다보면
와우.
네, 명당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귀여운 타자기가 있습니다. 작년 아이디어스에서 나온 타자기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요. 박스 아트에서 보면 이 아저씨가 여기서 작업을 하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옆방으로 가보면 방이 좀 작네요. 이건 수납장을 표현한 것 같고요. 작은 책상과 의자, 더블 사이즈 침대가 보입니다. 역시나 무드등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에도 레고에서 자주 나오는 액자가 걸려 있네요. 2층 유리문을 열고 나오면은 작은 테라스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3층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3층은 객실이 1개입니다. 계단을 올라와 문을 열고 들어오면 객실이 엄청 크죠. 호텔 3개의 방 중에서 가장 큽니다. 이거 레고에서 퍼스트 비즈니스 이코노미를 구현한 건가요?
네, 방 내부를 살펴보면은 손님 짐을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는 모습이고요. 테이블에는 술병도 하나 있네요. 검정 소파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건 킹사이즈 침대인 것 같네요. 엄청 넓습니다. 침대에는 초콜릿이 이렇게 있네요. 킹사이즈 침대 양 옆에는 무드등이 빠질 수 없죠. 텔레비전이 있는데요. 화면에 나온 걸로 보면은 흑백 텔레비전이네요. 이쪽 문을 열고 나가면 작은 테라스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옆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옆방에는 욕조와 변기, 세면대를 구현한 것 같아요. 세면대에는 거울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반사되거나 이렇게 비치거나 하지 않습니다. 욕조에는 입욕제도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아기자기하네요. 네, 옥상으로 가볼게요. 호텔 옥상은 호텔 돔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옥상 난간은 뱀브릭으로 이렇게 이어서 난간을 좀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표현을 했습니다. 무시무시한 뱀으로 이렇게 앤틱하고 고급스럽게 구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라웠습니다. 3층에는 이렇게 밤하늘을 볼 수 있게 클리어 브릭으로 이렇게 view를 표현을 했습니다. 이 안에서 하늘을 보면 정말 멋지겠죠? 하나하나 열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레고 모듈러 시리즈 부티크 호텔 제품 다 살펴봤습니다. 15주년 모듈러 제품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은 미술관이랑 호텔 로비, 아기자기한 객실까지 어떤 분들은 이거를 2개 구매하여 증축하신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또 10주년 모듈러 제품 어셈블리 스퀘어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조만간 조립해서 리뷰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